안녕하세요. 긴장탄 유튜브입니다. 오늘, 오늘은 삼삼삼 큐브 왕초보 공식 삼 단계를 하게, 하게 되겠죠? 아, 근데 그 전에 제가 오늘 감기를 심하게 걸려서 코맹맹이 소리가 약간 나는 것 같고 코도 훌쩍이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점 양해 부탁하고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일단 저번에 했던 건 일 단계 십자가 축 맞추, 십자가 맞추기. 이렇게 십자가를 맞추는 게 일 단계였죠. 그 다음 이 단계는 십자가 축 맞추기. 이 두 개 바뀔 때 어떻게 한다고요? 내리고 치고 올리고 치고 이렇게 하면 딱 바뀌죠. 이제 오늘 삼 단계는 한 면을 맞추는 겁니다. 드디어 한 면을 맞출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간단합니다. 일단 이걸 넣어야겠죠. 근데 이렇게 돼 있죠. 돌릴 순 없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 내려오죠. 이렇게 하면 빠졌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데 내리고 돌리니까 빠졌어요. 다음 이제 이걸 빠진 걸 넣어야죠. 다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탁 올리면 넣어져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빼면 뒤집어져 있죠. 그럼 올려, 그럼 반대편으로 뒤집어야죠. 반대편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돌아가면 다시 올라옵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내리고 올리고 다시 올리고 원상태로 하면 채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이건, 이건 여기가 아니라 여기죠. 그럼 다시 여기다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여기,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 들어가려면 돌리고 올리고 치면 됩니다. 오늘은, 오늘 강의는 이해를 하는 거예요. 외운다기보다는 이해를 하는 게 훨씬 빠르게 외, 외워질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강의는 연습, 연습이라기보다는 혼자 큐브를 가지고 있는 시간이 많아야 잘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게 들어가려면 이거 두 개가 두 개 넣어야 되니까 내리고 치고 이렇게 하면 들어간다. 이런 기본적인 상식을 알고 있어야, 알고 있어야 할 수 있다랄까? 아무튼 기본적으로 상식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거, 그러니까 큐브 맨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걸 잘 못해요. 왜냐면 이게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잖아요. 아니 이걸 이렇게 했는데 아, 안 들어가, 짜증나. 아무리 해도 안 들어가. 아무리 해도 안 들어가. 그러다 어쩌다 들어가. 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네? 하면서 이제 이게 여기 들어가려면 내리고 올리고 이렇게 하면 된다. 이제 이런 걸 알게, 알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오늘은 왕초보 삼삼삼 큐브 왕초보 공식을 했습니다. 삼 단계. 다음 공식은 사 단계입니다. 아 참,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하면서 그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하겠습니다. 고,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그 답변 동영상 비슷하게. 어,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한 거 복습하겠습니다. 일, 이, 삼 단계. 일, 이, 삼 단계만 해도 기본적인 틀은 잡힌 겁니다. 반절, 반의 반 정도 했습니다. 열심히 하시면 여러분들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십자가 올리고 이것도 들어가야 되니까 돌리고 올리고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올리고 딱 하면 이것도 안 들어갔네. 이걸 이렇게 하고 다시 올리면 딱 일 단계 해주고 크로스하고 이제 축을 맞춰야죠. 두 개가 맞추고 두 개 안 맞은 상황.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치고 내리면 축을 맞췄죠? 오늘 배운 공식. 화면 흔들린 거 죄송합니다. 이렇게 이걸 넣어야 되니까 내리고 올리고 이렇게. 이걸 여기다 넣어야 되나 어떻게 한다고요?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원상태. 반대로 이걸, 이걸 여기다가 넣으려면 어떻게 한다고요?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원상태. 그리고 뒤집어져 있는 건 돌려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상 긴장탄 유튜버였습니다. 아참, 그리고 일, 이, 삼 단계는 쉬웠잖아요. 공식 외울 것도 없고 사 단계부터는 공식 외워야 되니까 제가 써주겠습니다. 그리고 일, 이, 삼 단계는 큐브 만지고 있는 시간을 늘리세요. 그럼 아주 이해가 잘 될 겁니다. 이상 긴장탄 유튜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